안녕하세요. 구해줘오피스의 김태욱입니다. 기존의 지식산업센터들을 살펴보면서 향후 지식산업센터 분양시에 참고할 점은 어떤 점들이 있을지 알아보는 시간인 지식산업센터 알아보기입니다. 오늘 알아볼 현장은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서 도보 육에서 팔 분 거리에 위치한 에이스하이엔드타워 오 차입니다. 에이스하이엔드타워 오 차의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이천구 년 칠월에 준공을 했고 대지면적 천 평에 연면적 칠천백오십팔 평입니다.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 층까지 이루어져 있는 규모를 하고 있습니다. 당시 평당 분양가는 사백구십에서 오백칠십만 원대였고 현재 평당 매매가는 약 팔백만 원대이며 임대료는 약 삼만 원에 이루어져 있습니다. 역과의 거리도 그다지 멀지 않고 구축 현장이기에 시세도 저렴한 편이라 실사용에 아주 적합한 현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에이스하이엔드타워 오 차 역시 주목해 볼 점은 전용률이 오십육 퍼센트나 된다는 점에서 계약 면적 대비 실사용 공간이 넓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에이스하이엔드타워 오 차는 엘리베이터가 인승 두 대, 비상용 한 대가 있습니다. 인승 엘리베이터는 저층부와 고층부로 나누어 있고 비상용이 전층 운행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에이스하이엔드타워 오 차의 특이한 점은 각 층 코너마다 호실을 배치해 모든 호실이 양면 채광이라 밝고 보다 넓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주차 대수는 총 백칠십오 대로 넉넉한 편이며 지하는 전부 주차 공간으로 되어 있고 자주식 주차 방식입니다. 지금까지 가산 디지털 단지역 도보 육에서 팔 분 거리에 위치한 가성비 좋은 지식산업센터 에이스하이엔드타워 오 차를 알아봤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이랑 단톡 가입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